이번에는 부당하게 가압류를 당한 채무자가 신청할 수 있는 제소명령 신청서 작성 방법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제소명령 신청이란 무엇인지, 사례를 통하여 어떠한 경우에 신청할 수 있는지, 신청할 때 알아야 할 관련 규정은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고, 신청서는 어떻게 작성하는지, 필요한 첨부 서류는 무엇인지 확인하여 신청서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샘플과 함께 영상을 시청하시면 내용들을 더욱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본안소송을 진행하기 전에 채권자들은 채무자가 재산을 처분하는 것을 막기 위해 가압류를 진행하는데요. 이렇게 가압류는 본안소송을 진행할 것을 전제로 하는 보전처분 절차입니다. 하지만 채권자가 가압류를 진행한 뒤에도 본안소송을 제기하지 않고 미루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러한 경우에 채무자는 제소명령 신청을 통하여 채권자에게 본안소송을 제기하도록 법원의 명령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에서는 채권자가 채무자의 재산에 가압류를 하고 본안소송을 제기하지 않는 경우에 채권자에게 대응할 수 있는 제소명령 신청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이모 씨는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상속 포기를 하여 아버지의 모든 채무와 유증을 포기하였습니다. 그러나 지난달 김모 씨는 이모 씨에게 이모 씨의 아버지로부터 받아야 할 돈이 있다고 주장하면서 이모 씨의 부동산을 가압류하였는데요. 이모 씨는 소송을 진행하며 상속을 포기하였다는 사실을 증명하려 하였지만 김모 씨는 한 달이 지나도록 본안 소송을 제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부동산 가압류로 불편함을 겪고 있던 이모 씨는 김모 씨의 가압류를 해결할 방법을 알아보던 중 채권자에게 소송을 제기하라는 제소명령 신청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어 김모 씨를 상대로 제소명령 신청을 하려고 합니다. 제소명령 신청은 가압류를 집행하고도 본안 소송을 제기하지 않는 채권자에게 대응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다시 말해서 소송을 하지 않고 상대방에게 현실적 불이익만을 주기 위한 가압류를 방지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그래서 채무자가 제소명령 신청을 하면 법원은 채권자에게 일정한 기간 안에 본안 소송을 제기하라는 제소명령을 내릴 수 있습니다. 즉 채무자는 제소명령 신청을 통하여 보다 빠르게 본안 소송을 진행할 수 있고 법원의 제소명령 기간에도 채권자가 본안 소송을 제기하지 않는다면 채무자의 신청으로 가압류 집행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
제소명령 신청서를 작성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신청인과 피신청인의 인적사항을 각각 기재하여 줍니다. 제소명령 신청 내용으로는 위 당사자 간의 가압류 사건에 관하여 가압류 결정을 받았음에도 채권자는 아직 본안 소송을 제기하지 않고 있으므로 상당한 기간 내에 소를 제기할 것을 채권자에게 명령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기재합니다. 이렇게 작성한 신청서는 가압류 결정문을 첨부하여 가압류를 집행한 법원에 제출합니다. 제소명령 신청이 인용되었다면 법원은 상당한 기간 내에 채권자에게 소제기를 하거나 이미 소를 제기하였다면 이를 증명하는 자료를 제출하라는 제소명령 결정문을 내리게 됩니다. 그러나 채권자가 기간 내에 증명자료를 제출하지 않으면 채무자는 제소명령 불이행에 따른 가압류 취소 신청서를 제출하여 가압류를 취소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가압류를 진행한 뒤 본안 소송을 제기하지 않는 채권자에게 대응할 수 있는 제소명령 신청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았는데요. 좀 이해가 되셨나요? 채무자는 제소명령 신청을 통하여 채권자에게 일정한 기간 내에 본안 소송을 제기하라는 법원의 명령을 구할 수 있고, 제소명령 결정을 받은 채권자가 본안 소송을 제기하지 않는다면 채무자의 신청으로 가압류 집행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도 각자 상황에 맞게 신청서를 작성해보세요.